두 사람 확실한 것 같지?
관장님, 소리 씨랑 무슨 사이예요?
현정을 향한 미란의 감정이 깊어질수록 사랑에 빠지는 설렘은 그녀의 애정이 커져가는 것뿐만 아니라 그녀의 보이지 않는 코치인 미란과 가까이 있게 되는 드문 순간에도 있다. 눈빛 하나하나, 함께 나누는 웃음 하나하나가 그녀의 가슴을 뛰게 만들고 그녀는 이 사소하지만 소중한 상호작용에 매달린다. 하지만 예민한 강솔은 현정의 태도가 달라진 것을 알아차린다. 한때 금욕적이었던 코치는 이제 더욱 편안하고 심지어 따뜻해 보입니다. 특히 그녀 주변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들의 여유로운 동료애는 미란의 조심스러운 눈을 피해가지 못한다. 그녀는 그들이 농담하는 방식, 그들 사이의 무언의 위로를 관찰하고 그녀의 가슴에는 조용한 불안감이 자리 잡습니다. 다른 클럽 회원들이 속삭인다. 그들은 함께 있습니까? 미란의 옆에서 달리는 기쁨에 정신을 잃은 미란의 입가에는 환한 웃음이 흐르고 예상치 못한 사건이 순간을 깨뜨린다. 강솔은 비틀거리고 어쩌면 그보다 더한 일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현정은 곧바로 그녀 곁으로 달려간다. 그를 바라보는 미란의 미소는 점점 희미해지고 가슴이 뭉클해진다. 걱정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강솔의 손을 잡고 있는 그의 모습은 날카로운 질투심을 불러일으킨다. 그 사이 미란의 미련한 시선을 사로잡은 강솔은 의아해한다. 그녀는 누군가에 대한 감정을 갖고 있나요? 마침내 미란은 용기를 내어 자신의 내면에 불타오르는 질문을 던진다. 강솔과 정확히 어떤 관계인가요? 대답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지만 더 큰 미스터리는 남아있습니다. 현정이가 자신을 보는 방식으로 그녀를 보기 시작하는 시점은 언제부터일까요? 다음 에피소드 미리 보기를 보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